국제뉴스 이 시간 책임져주고 계십니다. 선재규 선임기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자님께서도 어제 밤에 좀 잠 설치셨겠습니다. 여러 가지 뉴스 보시느라. 네, 국제뉴스 첫 번째 얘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트럼프 이 기 집권으로 중국에 대한 외국인 직접 투자가 도전에 직면했다라는 어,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의 보도가 있습니다. 이 내용 좀 살펴볼까요?
어, 이코노미스트 인텔리전스 유닛 이런 그 기관 분석을 인용해서 전했는데요.
네.
어, 외국인 직접 투자가 그 트럼프 이 기 집권 때문에 중국의 상당히 도전에 직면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에, 지금 트럼프 이 기가 되면 이제 중국이 상당히 강경할 걸로 보이고, 그런 상황에서 외국 기업들이 중국에서 나온 수익을 자기 나라로 계속 가져갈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면서요.
네.
중국 상무부 집계를 이용해서 올 들어서 지난 시월까지 중국에 대한 에프디아이가 전년 대비 근 삼십 퍼센트 줄어서 어, 우리 돈으로 한 백삼십삼조 한 천사백억 원 정도로 그친 걸로 비교를 했습니다.
네.
이게 이천이십이 년 사상 최고치가 우리 돈으로 이백육십오조 한 삼천억 원 정도였는데, 그리고 나서 작년에는 십삼 점 칠 퍼센트 감소하고, 그리고 이제 올 들어서 감소폭이 더 커졌다는 지적을 했습니다.
음. 구체적 내용은 뭐라고 분석하고 있습니까?
음, 외국 기업이 그 중국 고용이라든가 세수 그리고 산업의 큰 원동력이고, 따라서 외국 투자가 이렇게 빠지는 거는 중국의 실업 상황이 더 악화될 수 있다는 점을 지적을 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중국 그 상무부 집계를 이용해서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해서 외국 기업이 중국 전체에서 차지, 중국 기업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이 퍼센트지만 교역하고 세수에서는 각각 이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상을 기여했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도시고용 쪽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좀 크네요.
그것도 한 십 퍼센트 정도 기여한 걸로 분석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외국 기업이 중국 산업 업그레이드에도 큰 역할을 해왔는데 이게 좀 위험해지고 있다, 위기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중국이 앞으로 그 장기적으로 그런 그 외국 기업의 글로벌 생산이라든가 인재 그리고 그 연구개발 네트워크에 계속 접근을 해야 되는데 그게 여의치 않을 거다는 점도 지적을 했고요.
네. 네. 가뜩이나 이제 트럼프 이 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영향으로 분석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 월가 분석도요. 어, 이렇게 에프디아이 감소세가 계속 이어지게 되면은 중국이 해외 공급망에서 점점 더 멀어질 위험이 커진다는 겁니다. 프랑스 그 네티스, 네티시스 은행 같은 경우는요, 트럼프 정책으로 인해서 지정학적 상-, 그 불확실성이 크니까 중국의 정책 금리가 내려갈 그 속도가 상당히 좀 둔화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중국에 대한 에프디아이 그 직접 투자, 해외 직접 투자가 빠르게 회복되기도 힘들 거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얘기 넘어가 보겠습니다. 중국이 내년에 태평양 공해 두 곳에서 희소 금속을 대규모 시험 채굴할 계획이다. 이런 내용 발표는, 밝혔는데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건지 궁금하고요.
어, 일본 요미우리 보도인데요.
네.
중국 국유기업들이 이제 국제해저기구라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심해 그 자원 문제 같은 걸 관리를 하는데 계획서를 여기다 제출을 했는데 내년 팔월께 한 이십 일 정도 일본 오가사와라 제도 남쪽 한 육백 킬로미터 떨어진 태평양 공해상에서 심해 그 희소금속 그 시험 채굴을 하는 걸로 그렇게 계획서를 제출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사실 좀 어려운 내용이어가지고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한다는 건지 그리고 계획도 어떻게 뭐 보도된 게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희소금속을 포함해서 이제 망간 단괴, 이게 뭔가 하면 이제 망간, 뭐 니켈, 코발트, 구리 같은 이런 게 이제 덩어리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대개 이제 수심한 사천 미터 이하에 있는 걸로 돼 있고요.
네. 네. 음. 네.
그거를 이제 최대한 칠천오백 톤 정도를 모으는 실험만 한다는 겁니다. 끌어올리질 않고요.
음. 인양은 안 한다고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어떤 뭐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 같은 걸 광범위하게 조사할 계획이라는 겁니다.
네. 네.
그리고 또 그 내년 칠월에서 한 시월 사이에 하와이 인근 공해에서도 또 다른 중국 국유, 국유기업이 비슷한 실험을 하는데 그때는 한 몇 톤 정도를 인양하는 계획을 지금 갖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아. 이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리면서도 어떤 의미를, 이 뉴스를 우리가 왜 봐야 되는지 뭐 이런 의미를 말씀드렸었는데 사실 광물이 지금 산업에서 엄청나게 중요해진 거잖아요.
뭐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뭐 전기차 배터리, 뭐 그다음에 하이테크 제품 같은 데 들어가는 뭐 이런 그 희귀 금속들 지금 경쟁이 치열하죠.
네. 네.
지금 보면 공해상에 있는 해저 광물은 유엔 해양법 조약에서 인류 공동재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누구도 그 영유권을 갖고 있지 않고, 그래서 이제 국제해저기구가 이거를 관리하는데 사실 관련 법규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년 여름 총회 때 이 법규를 좀 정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내년 여름 총회에서 국제 규범을 수립한다. 뭐 이런 얘기고요. 요미우리 조금 더 추가 내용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현재로서는 그 규정이 없기 때문에 상업 개발이 불가능한데 일단 특정 해역에 대한 독점적인 탐사는 허용을 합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중국이 지금 발빠르게 움직이는 건데, 일단 이렇게 되면은 중국이 상업 개발까지 이어지게 되면은 이제 희귀금속 국제 공급망에서 가장 선도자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도 지적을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얘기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얘기 넘어가 보겠습니다. 노르웨이가 북극 심해저 광물 탐사를 허용하려던 계획을 연기했다. 여긴 또 광물 탐사를 연기하네요. 이유가 있, 있겠죠?
그 노르웨이가 지금 그 연정, 그 정치적인 좀 분열, 그 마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음.
그 소수 그 좌파 정당이 예산의 승인하는 조건으로 탐사 연기하라고 그렇게 해서 이걸 정부가 수용을 한 걸로 발표가 됐습니다.
네.
노르웨이 총리가 일단 탐사 계획이 취소가 됐, 음, 취소가 됐는데 이거는 연기되는 거지 계획 자체가 아예 없어진 건 아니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네.
지금 이 내용 자체를 좀 처음으로 가서 살펴보면 대륙붕 해저의 핵심 광물을 개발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풍력 터빈이라든가 전기차, 배터리 같은 데 들어가는 이제 여러 가지 희소 이제 금속도 노르웨이도 이제 자체적으로 개발을 하겠다는 얘기인데요.
음. 네.
근데 뭐 환경 단체들이 해양 생태계 파괴 그, 그 우려 때문에 계속 제동을 걸어왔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노르웨이에서도 스타트업 한 세 군데가 원래는 내년 상반기 중에 이런 심해 탐사 라이선스를 확보하려고 추진을 해왔는데 일단 이게 이제 한 아무리 빨라도 한 일 년 이상 늦어질 걸로 그렇게 관측이 됩니다.
네. 음.
지금 이제 해저 광물 탐사 경쟁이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얘기는요. 와인 생산 전 세계 이제 와인 생산이 이 년째 양이 그렇게 없다고요? 부족한 겁니까? 이건 이유가 또 뭘까요?
국제 포도 와인 기구가 있는데요.
네.
거기서 이제 집계를 로이터가 전했는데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남반구, 북반구 다 막론하고 와인 생산이 지금 뭐 바닥을 계속 가고 있다는 겁니다.
네.
지금 보면 작년 같은 경우는 생산이 한 이억 삼천칠백만 헥토리터, 이제 일 헥토리터는 표준, 표준형 와인 한 백삼십삼 병 분량입니다.
네.
그랬는데 그게 더 줄어들 것 같다, 올해도. 그래서 이 년 연속 굉장히 이제 와인 공급이 부족할 것 같다는 겁니다.
음. 이것도 기후위기 충격이다. 결론은 이거네요.
그렇죠.
핵심은. 네.
예, 그거죠. 지금 그 이 기구 그 집계를 보면요.
네.
세계 와인 삼 대 생산국이 이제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인데 이걸 포함해서 유럽연합 생산이 어, 어, 지난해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전해보다 한 삼 퍼센트 감소했는데 올해도 더 들어줄 것 같, 더 감소할 걸로 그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프랑스가 특히 충격이 커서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에 비해서 생산이 사분의 일로 줄어들어서 이렇게 되면 이제 이탈리아가 다시 올해는 이제 와인 생산 일 위국 지위를 회복할 걸로 전망을 했습니다.
음. 네. 요 얘기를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뭐 웬 와인 얘기냐 하실 수 있겠지만 이 이제 원인이 기후위기다.
네.
뭐 이런, 어, 핵심 내용이니까요. 그래서 뭐 이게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플레발 소비 감소 탓이다. 뭐 이런 분석도 있나 봅니다.
그렇죠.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세계 사 위 와인 생산국이고 여기도 물론 좀 줄어들 걸로 돼 있고요.
네.
그리고 호주 남아공도 지금 작황이 좋지 않은 걸로 돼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기후위기 충격에서 와인 산업 역시 자유롭지 못하다는 게 이제 거듭 확, 확인됐다는 지적이고요.
음. 네.
다만 이제 공급이 이렇게 줄어들지만 와인 소비도 많이 줄었다는 겁니다. 인플레 때문에 가격도 오르고 그다음에 이제 경제가 좋지 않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지갑을 잘 안 연다는 겁니다. 와인 쪽에 대해서. 그리고 특히 중국이 와인 소비가 많았는데 여기도 많이 줄어들고 해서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수급에는 큰 영향은 없을 것 같다는 분석입니다.
알겠습니다. 기후위기 얘기 조금 더 해볼까요? 지구촌의 황폐화한 땅을 복원하고 사막화하는데 이천삼십 년까지 최소 이조 육천억 달러가 필요하다. 유엔이 추산했군요.
그저께 그 사우디에서 그 유엔 사막화 방지 협약 제십육 차 당사국 총회가 시작됐습니다.
네.
그거 이제 맞춰서 유엔이 보고서를 냈는데 지금 이천삼십 년까지 이 정도 돈이 필요할 거다. 우리 돈으로 한 삼천육백오십조 원. 어마어마하죠.
삼조 삼천육백오십조 원이요.
네.
진짜 어마어마한 양인데.
지금 뭐 아시다시피 기후위기 때문에 가뭄 같은 거 갈수록 심각해지고, 그다음에 식량 수요도 늘어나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의 그 위기가 더 커, 그 커졌고, 그래서 지금 당장 행동하지 않으면은 심각해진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음. 이 돈이 다 그럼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지금 이제 문제가 이쪽 얘기는 이런 그 민간이 식량 생산을 위해서 토지를 많이 황폐화시키는데, 사실 이런 식으로 토지 복원을 위한 자금 공급은 한 육 퍼센트밖에 안 한다는 겁니다.
네. 네. 음.
나머지는 공공재원으로 하는데 그것도 턱없이 부족하다. 그래서 민간 쪽에서 더 많은 기여를 하는 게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총회에서도 그 부분이 중점적으로 논의가 되는 모양인데, 돈 내는 문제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네. 항상 이런 회의 내용 전해주실 때 이제 돈 문제가 핵심이고 이게 상당히 합의가 좀 잘 안 되잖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요거 여기까지 얘기할까요? 다음 얘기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챗 지피티 개발사죠. 오픈 AI, 샘 올트먼 비롯해서 뭐 머스크 라이벌 관계, 이 빅테크 경영자들이 머스크 공격 대상이 될까 봐 지금 우려하고 있다. 아무래도 뭐 실세이기 때문일까요? 어떤 얘기입니까?
그 월스트리트저널 보도인데요.
네.
음, 특히 그 샘 올트먼, 이 사람은 지금 머스크하고 소송전도 벌이고 있죠.
음.
그 오픈 AI 초기 출범할 때 비영리로 하기로 했는데 뭐 그걸 어겼다 해가지고 이제 소송 좀 해서 지금 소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올트먼이 그 공격 타깃 일 위가 아닌, 가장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지적도 있고요. 지금 아시다시피 어, 머스크는 자기가 그 직접 그 AI 스타트업까지 만들어서 제품도 내놨죠.
네. 사실 올트먼도 뭐 트럼프 당선자와 사이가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래도 당선되고 나서 좀 접촉을 하고 이런 양상도 좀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폭스뉴스 진행자 인터뷰, 전 폭스뉴스 진행자 인터뷰에서도 머스크가 뭐 언급한 게 있나 봅니다.
그 터커 칼슨 이 사람하고 인터뷰하면서도 오픈 에이아이도 그렇고 올트만도 그렇고 모두 신뢰하지 않는다.
네.
이런 사람들이 이런 그 회사가 가장 강력한 에이아이를 통제하도록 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거듭 강조를 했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대선 전에, 미국 대선 전에 올트먼이 그 머스크가 그 만든 회사에서 개발한 그 챗봇, 그러니까 그록을 이용해서요.
네.
트럼프보다 해리스가 더 나은 대통령이 될 거라는 그런 그 대화한 캡처를 올린 게 있거든요.
음.
거기에 대해서도 이제 뭐 아주 화가 단단히 났죠. 그래서 올트먼이 결과를 왜곡했다, 사기꾼이다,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 보니까 트럼프 쪽 얘기는요. 올트먼이 대선 후에 트럼프 진영에서 페르, 페르소나 논그라타, 그러니까 외교적 기피 인물로 이미 지정이 돼 있다는 겁니다.
음.
그렇군요. 아, 추가로 좀 얘기를 해보면 머스크가 아, 퍼스트 버디라고 하죠. 최측근으로 불릴 정도로 관계가 굉장히 돈독하다는 건 뭐 다들 알려져 있는 사실이고, 어, 다른 인사들도 표적이 될까 봐 전전긍긍한다. 이런 내용도 이제 추가로 좀 나오고 있네요.
그렇죠. 빌 게이츠, 뭐 제프 베이조스, 그리고 마크 저커버그 모두 좀 걱정이 많다는 겁니다.
네. 네.
그 머스크하고 라이벌이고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트럼프 쪽하고 관계가 좀 더 나빠질 것 같아서 걱정을 한다는 모양인데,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트럼프 쪽에 좀 줄을 대려고 상당히 노력을 하는 걸로 전해졌다는 겁니다.
음.
한예로다가 올트만 같은 경우는 이제 트럼프 사위 그 쿠슈너를 비롯해서 이제 쿠슈너 또 동생이 오픈 에이아이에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조, 조시 쿠슈너인데 이렇게 다리 삼아가지고 이제 계속 접촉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까지 큰 성과는 없는 걸로 보인다고 그렇게 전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머스크 관련된 얘기 해볼까요? 어, 오백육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한 칠십팔조 원 규모로 알려져 있는데 보수 패키지가 미국 법정에서 다시 또다시 무효화가 됐다. 이 내용 좀 전해주세요.
지난 일월에 그 델라웨어의 그, 그 기업 법원에서 그렇게 이걸 무효 판결을 했거든요.
네.
그런데 또 그 델라웨어의 다른 법정에서도 이걸 또 부적절하게 주청이 승인을 했다 그래가지고 이걸 또 무효화시키는 그 판결을 유지를 했습니다.
음. 이게 보수 패키지가 일단 상장사 경영진에 대해서 미국에서 지금 집계한 거로는 최대 규모죠.
가장 큰 규모입니다.
네.
아, 지난 유월 그 테슬라 연례 주총에서 승인이 됐는데 그 이게 효력을 갖지 않는다는 게 이제 델라웨어 법정에 있던 판결입니다.
네.
그 머스크는 앞서서 기업법원 판결 나오고 나서 엑스에도 글을 올려가지고 절대로 델라웨어에 회사를 설립하지 마라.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그 테슬라 본사를 텍사스로 옮겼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머스크는 이번 판결에 대해서 그 델라웨어 주 대법원에 상고를 하기로 결정을 한 걸로 그렇게 보도가 됐습니다.
네. 근데 뭐 이걸 제외하고라도 최근에 트럼프 당선이 되고 나서 재산이 굉장히 좀 많이 늘지 않았을까요?
뭐 아시다시피 대선 끝나고 나서 그 테슬라 주가가 많이 올랐죠.
네. 네.
한 지난 사 주 새 한, 한 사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해서 이런 그 주식 옵션 빼고도 머스크 재산이 트럼프 당선 후에 한 사백삼십억 달러 정도 늘어난 걸로 그렇게 집계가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십이월입니다. 그래서 뭐 올해를 정리하는 여러 가지 기사들도 좀 나오고 있는데 옥스퍼드의 사전 올해의 단어 선정을 했죠. 뭐로 나왔습니까?
그 영어로 brain rot, 그러니까 뇌 썩음, 이거를 올해의 단어로 선정한 걸로 그렇게 발표가 됐습니다.
어. 네.
이게 보면은 이 단어가 처음 그 문헌에 쓰인 게 천팔백오십사 년 나온 그 미국 생태주의자 헨리 데이비드 소로의 수필집 윌든에 소개가 됐는데, 이게 이제 올해 새롭게 또 부각됐다는 겁니다.
네. 뇌썩음 상당히 좀 <laughs> 강한 단어로 들리는데 어떤 의미입니까?
이 옥스퍼드 쪽에서는 이제 이 단어가 이런 게 저급한 온라인 콘텐츠, 특히 이제 소셜미디어 과잉 소비에서 초래되는 영향을 그 우려하는 그런 표현하는 단어라는 표현을 설명을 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특히 관심되는, 관심이 그 보여지는 게 디지털 콘텐츠 사용하고 창작에 치중하는 G하고 알파 세대, 알파 세대는 이제 십사 세 이하를 말하죠.
네.
이런데 주로 해당하는 점도 상당히 흥미롭다고 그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네. 지난해에는 리즈라는 단어, 또 이천이십이 년에는 고블린 모드, 뭐 이게 옥스퍼드 사전에 의해서 선정이 됐다고 하는데 이게 어떤 뜻이었어요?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을 홀리는 매력이라는 뜻이고요.
네.
이제 카리스마를 가지고서 이제 그런, 그런 게 이제 젊은 사이에서 이제 유행했다고 해서 이제 그거를 리즈를 이제 선정을 했고, 그 전에는 사회적 규범을 거부하는 뻔뻔한 태도, 이게 이제 고블린 모드라는 거죠.
아. 리즈. 네. 음.
이거를 선정을 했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영국 케임브리지 사전, 여기도 선정을 하고 있죠?
케임브리지는 올해 그 단어로다가 매니페스토를 선정을 했습니다.
네. 음.
에, 그리고 이제 그 콜린스 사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brat, 이게 이제 원뜻은 망난이란 뜻인데 영국의 그 팝스타 앨범이 막 젊은 사이에서 이제 인기를 끌면서 이게 쿨하다, 멋지다 하는 식으로 이제 긍정적인 표현으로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선정을 했습니다.
음. 네.
지금 그리고 이제 계속 이제 조금 좀 오늘 새벽에 외신들이 좀 뜸하긴 한데요.
네.
이제 지금 그 우리 그 계엄령 사태에 대해서 이제 조금 전에 들어온 걸 보니까 에이피가 예, 윤 대통령 탄핵 쪽의 속도가 더 빨라질 것 같다는 그런 움직임을 전해, 전하네요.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좀 충격적이다. 그리고 좀 잘 모르겠다는 그런 지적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로이터 같은 경우는 구체적으로 왜 그렇지, 어떤 배경이 이런 걸 또 조목조목 설명하는 그런 기사도 또 내보내네요. 일단 외신들은 조금 좀 이제 좀 보도가 조금 좀 뜸해지는 모습입니다.
네. 아무래도 여섯 시간 만에 뭐 마무리 수순으로 갔으니까, 그런데 이 뒤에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뭐 이런 부분에 이제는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외신 반응 간단하게 또 전해주셨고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선재규 선임기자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